자, 이번에 테스업에 코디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항상 나오는 스라벨 로얄이 나왔고 140기입니다. 두 번째는 그 쇼케이스에서 보여줬었던 보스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바우처 티켓이 드디어 등장했는데요. 부티크 기프트라는 이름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어때? 이제 겨울 컨셉으로 해서, 아 근데 망토가 너무 많이 나왔어가지고 이 왼쪽에 있는 게 마시멜로우 모자도 예전에 한번 머랭 쿠키 형태로 한번 이벤트템으로 뿌렸던 적이 있거든요. 그거랑 되게 유사하게 생겼고 모자는 확실히 남캐가 훨씬 귀여운 것 같아요. 옷은 얼마 전에 나왔었던 129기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옷은 조금 새로운 느낌은 없고 무기는 약간 눈송이를 뭉친 것 같은 눈송이 가방 형태입니다. 이렇게 점프하면은 각종 구슬들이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에 달듯이 둥둥 떠다녀요. 신발도 좀 무난한 것 같고 그리고 헤어도 이번에 새로 나온 헤어입니다. 남캐 헤어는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 5,500원짜리 치고는 굉장히 잘 나오지 않았나. 그래서 이번 스라벨은 이렇게 나왔고 저는 오히려 잠열이 좀 더 마음에 들긴 하더라고요. 모자나 뭐 옷이 마음에 들진 않는데 저는 무기가 너무 <laughs> 마음에 들어요. 특히 검정색 무기가 정말 없거든요. 기존 스라벨 무기템을 염색하는 수밖에 없었는데 저는 저렇게 깔끔하게 하트 막대기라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신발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 양말에다가 구두 신고 있어가지고 깔끔한 것 같고 옷이랑 모자는 이제 남녀 공용인데 저는 리본 있는 것도 괜찮고 없는 것도 괜찮아서 가격이 아마 엄청 쌀 거거든요. 이거 뭐 한 2천만 매수, 3천만 매수 할 거야. 그래서 그냥 저렴이로 하나씩 사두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스 세트 이거 패키지만 내지 않고 또 선택권을 묶어가지고 칭호가 나왔습니다. 또 사냥용이랑 보스용이랑 칭호가 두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패키지로 묶여져 있습니다. 패키지를 한번 같이 보죠. 12가지 패키지인데 이 중에서 이제 4가지를 선택하냐 아니면 그냥 각자 하나하나 사냐인데 사실 패키지로 사는 게 이득이죠. 자, 첫 번째 패키지부터 보여드릴게요. 매그너스입니다. 카이세리움을 내가 캐시템으로 장착하는 날이 오다니. 날개가 개간지네. 날개랑 무기가 진짜 마음에 들고 한번 헤어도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 이렇게 생겼고 얼굴 개 별로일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네, 확실히 성형이 조금 전체적인 코디 퀄리티에 비해서 안타깝다. 점프나 한번 공격을 해볼까? 우와! 약간 제논 같기도 하다 이거. 공격하면 이런 느낌? 자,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아카이로. <laughs> 아, 이거 수염이 왜 이렇게 쪼잔해 보이지? 헤어가? 야, 이거 고증 개 잘했다. 진짜 개 똑같다. 근데 이마에는 이 눈알마저도 똑같아요. 성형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형 개 못생겼는데 이거 어떡하냐? 오! <laughs> 야, 뭐야! 잘 만들었어. <laughs> 이 무기는 야, 씨 뭐야. 잠깐만. 공격 모션 할 때 뒤에 뱀이 빨간색으로 변하네? 가만히 있을 때는 보라색에 무난한 게 있거든요? 점프할 때 이런 느낌?
다음은 다크 시그너스입니다. 오! 헉! 뭐야, 드레스가 이런 약간 노출 있는 의상 많지 않거든요. 뒤에 신수도 약간 보라색 계열로 나왔어요. 오, 너무 예쁜데? 헤어하니까 진짜 시그너스 느낌 난다. 성형 안 바꾸고 싶은데 어떡하죠? 아, 갑자기 약간 NPC 같아졌다. 아니, 차차가 훨씬 잘 어울리지 않아요? 얘도 한번 공격 모션이랑 점프 모션을 보죠. 뭐야, 점프할 때 뭐 약간 저기 나비인가? 박쥐인가? 박쥐 같은 그런 나비 날개 모양이 뜨네요. 자, 다음은 데미안 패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laughs> 근데 멋있어. 뒤 날개 뭐냐? 미쳤다. 헤어랑 성형도 한번 바꿔볼게요. 오, 야 뭐야, 데미안 생각보다 되게 잘 만들었는데? 점프했을 때 이런 느낌? 공격하면 이렇습니다. 안대 벗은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 안대 쓴 게 나아. <laughs> 위에 낙인사도 있습니다. 좋아요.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윌 패키지인데요. 와, 윌 진짜 멋있다. 잠깐만. 윌 마크 요거 위에 있고요. 야, 근데 망토가 지렸는데? 망토 개멋있지 않아요? 마도서 형태의 캐시템들도 꽤 많긴 한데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헤어랑 성형까지 한번 해볼게요. 야, 성형 뭐야? 성형 이뻐. 뭐야, 윌 얼굴 괜찮은데? 지금까지 했었던 얼굴 중에 제일 괜찮은 게 윌 얼굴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찡그리고 있는 이 모습 있죠? 여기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눈썹 색상이 굉장히 연해서 이 헤어 색상이랑도 잘 어울리게끔 색상 컨트롤 하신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네, 무기도 너무 예쁩니다. 만족스럽네요. 다음 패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닐라 패키지. 좀 지닐라 좀 그런데? 제가 잔상효과 잠깐 켰어요. 재현율은 굉장히 높은데 마음에 들진 않아요. 와, 공격 모션 개멋있다. 고건 나온다. 뭐가 문제지? 이 옷 지금 봤는데 옷이 나름 좀 섹시한 느낌으로 나온 것 같기는 하거든요. 이게 부츠에다 이렇게 약간 가터벨트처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옷이 별로지? 아, 그리고 지닐라 가발 말고 야. 그래요. 잠시만요. 성형 한번 해볼게요. 성형! 님들아, 보스 성형이 있습니다. 믿으시죠? 아, 야, 이딴 거를 돈 주고 파냐 진짜. 좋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둔켈 봅시다. 나 솔직히 둔켈이 진짜 많이 기대되거든요. 어? 아니 왜 이렇게 난장이 같냐? 아니 왜 이렇게 귀엽냐? 아, 이게 뭐야, 이상해. 잠깐만. 아, 오, 야, 뭐야 이거. 점프 모션 뭔데? 야, 점프 모션 잘 만들었어. 오, 씨, 뭐 공격 모션 개 이뻐 미친. 아니 대검이 그나마 제일 예쁘긴 한데요, 망토랑. 근데 이게 조금 이펙트에 비해 조금 아쉽다. 이게 망토가? 아, 야, 망토 빼니까 더 이상해. 근데 망토 개간지긴 하다. 여러분들 둔켈 헤어가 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오. <laughs> 얼굴까지 한번 해볼게요. 뭐 이게 무슨 얼굴이야 이게? 에? 이게 무슨 얼굴이에요? 근데 머리는 나쁘지 않거든요. 야, 윌 얼굴 진짜 예쁘다. 미쳤다. 최근에 나온 성형 중에 제일 예쁜데요? 윌 헤어로 바꿔볼까? 이게 더 잘 어울린 것 같기도? 자, 다음 검은 마법사 패키지 한번 깨볼게요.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짜치지 근데. <laughs> 님들아, 이게 무기예요. 야, 무기 치워봐. 왜 이렇게 예뻐. 아, 무기 치우니 이거 엄청 예쁜데 이렇게 하니까? 님들아, 그리고 놀라운 거 알려드릴까요? <laughs> 신발이 이거야. 잠식된 발걸음이야. 미쳤다. 이거 완전 개이득이다. 야, 이 신발 괜찮은데? 이렇게 하면은 스타킹이 되어버립니다. 아니, 무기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움직이면 방향에 따라 이것도 바뀌어요. 아, 창조랑 파괴가 순서가 바뀐다. <laughs> 아, 개킹받아. 이거 공격할 때마다 둘이서 이렇게 합심하는 거 너무 열받지 않아요? <laughs> 아, 좀 약간 too much한 것 같습니다. 검마는 헤어랑 성형 없나? 대박. 검마 헤어 미쳤다. 어우, 성형. <laughs> 다음은 세렌입니다. 헉! 야, 세렌 개 선녀다 진짜. 개 이쁘다. 와, 세렌 진짜 완벽한데요? 그냥 세렌 그 자체인데? 완전 비슷해. 그리고 되게 예뻐. 잠깐만요. 세렌 헤어도 해볼게요. 야, 세렌 헤어 미쳤어. 너무 예쁜데? 아, 이거지. 세렌 얼굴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에? 아니 잠깐만, 완벽했잖아. 야, 차차가 찰떡이다. 진짜 개 예쁘다. 미쳤다. 아니 잠시만요. 너무 예뻐요. 움직일 때도 이펙트 너무 화려하고 뒷모습도 너무 멋있고. <gasps> 야, 망토가 미쳤다. 망토에 V효과 보너스를 넣어줬어. 와, 너무 멋있다. 다음은 카링 패키지입니다. 카링 미쳤다. 이게 무슨 퀄리티야. 이거 14,900원에 당장 사. 아니 이렇게 구현을 잘했다고? 여기 헤어랑 성형도 한번 매칭을 해볼게요. 지금도 잘 어울리긴 하는데. 아, 이거지. 허, 너무 이쁘다. 모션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무기 모션도 너무 멋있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여요? 야, 진짜 느낌 있다. 야, 진짜 포즈 장난 아니야. 점프는? 아, 점프는 조금 심플하게 갔네요. 이게 성형도 있는데 성형 사실 차차가 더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한번 껴보기는 할게요. 오! 카링 성형도 나쁘지는 않은데? 미간이 살짝 벌어져 있긴 한데 저는 이 정도는 굉장히 잘 나왔다고 봅니다. 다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카링을 보셨지만 자, 이거 보고 가야 돼. <laughs> 이제 숨 참고 지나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핫! <laughs> 아니, 야씨야, 이거 14,900원인데 이거 왜 14,900원? 아, 너무 웃겨. 근데 <laughs> 잘 만들었어. 공격. 오, 공격 멋있어. 야, 공격 뭐야? 공격 되게 멋있어. 역시 뭐야, 점프. 아니, 갑주 때문에 뭐야, 이거 완전 원숭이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 그냥 오랑우탄 아니에요. <laughs> 야, 근데 이거 무기가 너무 이쁜데? 님들 이거 다 버리고 사실 님들 이것 때문에 사야 됩니다. 이게 무기야. 무기 너무 이쁜데? 깔끔한데? 이거 은월이면은 사야겠지? 오케이. 자, 아직 안 끝났어. 림보 하나 더 있습니다. 야, 근데 뭐야, 망토 왜 이렇게 멋있어? 야, 괜찮은데? 아니, 나는 되게 허접해 보이는데 망토가 왜 이렇게 멋있어? 이쁜데? 간지나는데? 잠깐만요. 이거 오염된 근원 개 지리는데? <laughs> 야, 이거 망토 빼니까 갑자기 개 허접해졌어. <laughs> 입어라.
오, 간지 장난 아니다. 야, 씨, 뭐야, 무기공격 미쳤다. 멋있어.
정말 중간이 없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 카링 패키지입니다. 카링 패키지. 진짜 망토뿐만 아니라 모자, 신발, 무기까지 하나 버릴 게 없다. 그냥 풀세트로 해놓으면 너무너무 이쁘다. 특히 헤어랑 성형까지 풀세트 맞춰주는 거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 패키지는 세렌. 와, 세렌도 너무 퀄리티가 높아가지고 이거 놓치기 조금 아까워. 다른 코디랑 같이 버무려서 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헤어도 진짜 예뻐. 자, 여기서부터는 사실 이제 개인 취향인데 저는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게 윌 패키지예요. 윌 패키지. 윌도 잘 나왔어. 다 잘 나왔는데 성형이 GOAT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 눈썹과 이 찡그리는 표정 그리고 이 사악한 미소까지 완벽해. 이 매력만점이라는 눈장식이랑 같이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네 번째인데 마지막 네 개죠. 네 개를 고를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세 개 추천드렸거든요. 마지막은 사실 데미안 아니면 다크 시그너스 아니면 림보도 전 괜찮은 것 같아요. 림보는 솔직히 망토 때문에 전 사고 싶어요. 이거는 안 낄 것 같은데 망토 때문에 그 망토 one tool로 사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 약간 틈새로 빅풋도 추천드립니다. 이 빅풋은 사실 이거 풀세트 하는 것도 이거 끼고 입문 가면 되잖아. <laughs> 야, 잠깐 상상했는데 입문 파티 다 저 코디하고 <laughs> 있을 거 생각하니까 좀 어지럽긴 하네. <laughs> 근데 이런 보스 코디템들 나오고 너무 좋다. 앞으로도 이런 좀 다양한 메이플 관련된 코디들이 더 다양해졌으면 좋겠다. NPC 코디템도 엄청 기대되네요. 그건 언제 나올까?